사회 삼 학년 일 학기 삼 단원 서울에서 제주도까지 교통수단을 이용하는 모습을 살펴봅시다. 교과서 구십구 쪽. 서울특별시에 사는 도윤이네 가족은 제주도로 여행을 갔습니다. 도윤이네 가족이 여행 중에 어떤 교통수단을 이용했는지 살펴봅시다.
엄마 늦겠어요. 빨리요, 빨리. 우와, 겨우 탔네. 엄마, 우리 얼마나 가야 해요?
조금만 참아. 두 정거장만 더 가서 지하철을 타면 된단다. 지하철은 버스보다 아주 빠르네요. 신난다.
공공장소에서는 조용히 해야지. 와, 비행기 진짜 크다.
조심히 타렴.
이제 버스를 타고 숙소로 갈 거야.
저기 봐라. 한라산이 보이네.
와우, 시원해. 보트가 빨리 달리니 너무 시원해요. 제주도로 여행을 오기까지 많은 교통수단을 이용해야 해서 좀 피곤하긴 하지만 너무 즐겁구나.
서울에서 제주도까지 가는 그림을 순서대로 보며 이야기를 만들어 봅시다.
도윤이네 가족은 제주도에 가려고 집을 나섰습니다.
먼저 버스를 타고 지하철역으로 갔어요.
지하철역에서 지하철을 타고 공항으로 갔습니다.
공항에서 비행기를 탄 후 약 한 시간 후에 제주공항에 도착했습니다.
공항 주차장에서 도윤이네 가족을 기다리던 승용차를 타고 제주도의 이곳저곳을 돌아보았어요.
마지막으로 배를 타고 마라도에 갔습니다.